내란 종식의 최대의 정점은 검찰 개혁에 있습니다. 잘 아시죠?
예, 검찰이 제 역할을 못했던 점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관께서 청문회에서도 약속한 대로 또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대선 과정에서도 말씀한 대로 기소권 그리고 수사권 분리해서 확실한 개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청문회 때 제가 건진법사에게 이창수 전 서울중앙지검장 부인이 김건희 여사에게 인사청탁해달라고 했다. 확인해달라. 해준다고 했죠.
예, 예.
확인하셨어요?
아직 못했습니다. 저희들이 뭐 지시했는데 이게 뭐 간단한 상황이 아니어갖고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언제 할 거예요?
저희들 한번 또, 예, 말씀하신 대로
그러면 왜 청문회 때는 한다고 그랬어요?
아니 저희들이 이 문제에 관련해서는 제가 답변 드린 대로 그런 사실이 있었는지 최대한 확인해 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예. 법원행정처장님,
예.
지금 내란 특검이고 3대 특검이 아주 잘하고 있는데요. 사법부에서 신청하는 구속영장에 대해서 물론 사법부에서 판단할 일이지만은 기각이 너무 많아요. 특히 이 외환 이 문제에 대해서는 드론을 우리 드론 사령부에서 평양으로 김정은 15 그리 보냈단 말이에요. 그런데 김용대 내련 사령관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기각됐어요. 드론 사령부에서는 평양에서 돌아오면은 중간에 낙하되게 파손시켜라 이런 것까지 증거로 나타나고 있는데, 아니 김정은을 증인으로 불러야 되나요? 우리 특검이 평양에 가서 조사해야 되나요? 과학적인 문제가 있는데 김용대 사령관 영장 기각하면은 외환 수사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위원님께서 평소 우리 사법부에 대해서 많이 존중해 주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제가 조배석 위원님 질의에 대해서도 답변 드린 것처럼 이제 영장 담당하는 법관들은 그 당시 여러 가지 자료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판단하는 것으로 저희들은 믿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자료를 가지고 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 현재 우리가 평양 갈 수 없잖아요. 김정은 내란 특검으로 불러들일 수 없잖아요. 과학적 증거가 있는데 그런 중요한 드론 사령부 김용대 사령관의 영장을 기각하면은 사법부에서는 내란 수사를 못하게 하고 있다. 그렇게 국민들은 느끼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영장 재판이라고 하는 것이 종국적인 재판에 있어서 과도 중간적인 그런 이제 판단에 불과하다고 저희들 봅니다. 그 단계에서 그 해당 법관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저는 믿고 있고 위원님께서도 믿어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할 말이 없어요. 최선을 다하고 있고 법과 원칙에 따라서 한다고 그러면은 외연 특수하잖아요. 그리고 과학적 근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법부를 간섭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것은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좀 심사숙고해달라 하고 부탁드립니다.
예.
법무장관님, 제가 지난번 청문회 때 질문했습니다마는 2221년 5월 27일 헌법재판소에서 광주 5.18 정신적 피해자에 대한 보상 판결 내렸다는 것 말씀드렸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양부남 의원이 행안위에 공소시효가 만료된 것을 연장해달라 하는 법안을 냈는데 윤석열 법무부에서 반대했는데 정성호 장관께서는 찬성하신다고 그랬죠.
예, 그렇습니다.
국가폭력에 의거해서 된 거기 때문에 그거 빨리 이제 취임하셨으니까 안행위에 의견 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오늘 우리 법사위에서 가결시킨 헌법재판관께서 뭐라고 하셨냐? 백수가족 배상에 대해서 2배 4배 차이가 있다. 국가폭력에 의거해서 희생된 그분들에 대해서 국가가 보상 규정을 만들어서 형평을 해주는 것이 좋지, 그 사람들이 다시 소송을 해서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법무부에서 그러한 형평성 있는 그런 규정 만들 생각 가지고 계세요?
예, 뭐 적극 검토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네네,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